조선시대 벽송이라는 젊은 스님이 있었습니다. 그는 체격이 크고 힘이 세어 관군에 뽑혀 도적대를 토벌하며 큰 공을 세웠습니다. 하지만 점점 세상 일의 허무함을 느꼈고 전쟁에서 얻은 공이란 결국 헛된 이름일 뿐이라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출가의 길을 택했습니다. 전국을 떠돌며 지내던 어느 날 벽송은 지리산의 유명한 정심선사라는 도인이 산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. 그는 몇 날 며칠을 산속을 헤맨 끝에 마침내 허름한 암자에 도착했습니다. 그런데 그곳엔 피골이 상접한 노인이 치렁치렁한 긴 머리를 늘어뜨린 채 장작을 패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이보시오 어르신, 여기가 정심선사님께서 사는 곳이 맞습니까?
그러하오만 이 깊은 산중에 웬일이시오?
깨달음을 얻고자 선사님을 뵈러 왔소. 그런데 선사님은 어디 계시오? 그러자 노인이 벽송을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
이곳에 사는 선사님은 그들을 가르칠 만한 깨달음을 얻지 못했으니 어서 썩 돌아가시오.
아니, 어르신이 뭘 안다고 그러는 게요? 그러자 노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.
<laughs> 정심선사라, 내 그분을 잘 알지요. 매일 여기서 이렇게 도끼질을 하며 입에 풀칠을 하고 사니 말이요.
그제야 벽송은 노인이 정심선사라는 걸 알아차리고는 무릎을 꿇었습니다. 선사님, 제 무례를 용서하십시오. 제가 수행이 부족해 이제야 알아보았습니다.
<laughs> 자, 어서 일어나시게. 자네가 보다시피 나는 도를 갖고 있지 않다네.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쁜 땡중일 뿐이라네.
아닙니다, 선사님. 부디 저를 내치지 마시고 가르침을 주십시오. 정심선사는 깨달음을 얻으려는 벽송의 자세를 보고는 산사에서 지내는 걸 마침내 허락했습니다. 그날부터 벽송은 정심선사를 스승으로 삼아 정성을 다해 모셨습니다. 그러고는 기회만 있으면 선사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. 스승님, 도란 무엇입니까? 또 부처님의 가르침은 무엇인지요? 하지만 그때마다 선사께서는 대답하기를 미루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
허허, 오늘은 산에 왔으니 땔감을 모으는 데 집중하도록 하거라. 때가 되면 다 가르쳐 줄 터이니.
하지만 정심선사가 하는 일이라곤 하루 종일 나무에 도끼질을 해서 장에 내다 파는 것뿐이었습니다. 벽송은 그래도 큰 스님이라는데 뭔가 있겠지 하면서 묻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물었습니다. 그렇게 어느덧 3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어느 날이었습니다. 하, 이 노인네가 정말 아무것도 못 깨우친 땡중이 아닐까. 벌써 3년이 지나도록 아무런 가르침도 없었으니 말이야. 급기야 벽송은 스승의 경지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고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 하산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다음날 새벽이 되자 벽송은 선사가 암자를 잠시 비운 틈을 타 몰래 짐을 꾸려 산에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 사실을 알게 된 절의 부목이 다급히 정심선사를 찾아와 말했습니다.
선사님, 벽송 스님이 떠났습니다.
그러자 정심선사는 놀라기는커녕 태연한 얼굴로 물었습니다.
그런가? 왜 떠난다 하던가? 도를 가르쳐주지 않아 실망하여 떠난다 했습니다.
그 말을 들은 선사는 안타까운 듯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
이런 어리석은 놈을 보았나. 자고 일어나서도 가르쳐 주었고, 인사를 할 때도 가르쳐 주었고, 산에서 나무를 할 때도, 물 깃는 그 순간에도 도는 늘 함께 있었거늘.
그러자 절의 부목이 물었습니다.
선사님, 그런 것이 어찌 도란 말입니까? 어디 도가 따로 있단 말인가? 따로 있다면 그것은 도가 아니라 번뇌일 뿐이지.
정심선사가 저 멀리 산에 내려가는 벽송을 향해 소리쳐 불렀습니다.
벽송아!
그 말에 벽송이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자 선사가 빈손으로 허공에 무엇을 던지는 시늉을 하며 또 한 번 크게 외쳤습니다.
옛다! 내 법 받아라!
그 순간 벽송은 스승의 말 없는 가르침이 3년 동안의 모든 시간 속에 스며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자신이 도를 찾기 위해 떠돌던 그 모든 여정 속에서 도는 한 번도 자신을 떠난 적 없었다는 것을 마침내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. 오늘날 우리는 정답을 찾기 위해 끝없이 정보와 지식을 소비하며 바쁘게 살아갑니다. 자기계발서를 읽고 강연을 듣고 조언을 구하며 언제나 무언가 더 특별한 것을 외부에서 찾으려 합니다. 하지만 진짜 깨달음은 늘 일상 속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습니다. 삶이 주는 사소한 경험과 감정들 속에서 우리는 이미 조금씩 배우고 있고 달라지고 있고 조용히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 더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가 이미 답을 품고 있을지 모르니까요. 때로는 멈춰서서 지금 이 순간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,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잊고 있던 가장 중요한 배움일지도 모릅니다. 감사합니다. 북올림이었습니다.